안녕하세요. 박은정입니다. 음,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일 새벽 네 시 사십 분입니다. 어, 지금 월요일에서 화요일로 넘어가는 새벽이고요. 음, 어제 늦게 자고 오늘 몇 시간 못 자서 바로 출근해서 오늘은 일찍 잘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아, 내일은 일찍 잘 수 있겠죠? 이제야 좀 졸린 것 같아요. 아, 또 자자마자 일어나서 출근을 해야 하는. 음, 뭐 오늘은 출근해서 일하고 퇴근해서 어, 저녁 먹고 퇴근해서 왔는데 집에서 또 쫄면 먹고 좀 전에 피자 한 조각 어, 데워 먹고 음식을 좀 조절을 하려고 하는데 무슨 그 폭식처럼 엄청나게 먹었어요. 음, 배가 안 고픈데 안 고픈데 먹게 되네요. 뭔가를 먹겠다라는 생각이 멈추질 않는 것 같아요. 아, 정신을 좀 차려, 차려야겠어요. 음, 뭐 오늘은 아, 뉴스를 좀 봤더니 음, 어제만 해도 뉴스를 제대로 좀 못 봐서 오늘은 퇴근하고 와서 뉴스를 좀 많이 봤더니 기분이 영 좋지 않군요. 오늘은 이만 줄이겠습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